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은 우리들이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모든 성도들 물이 모이는 사람마다 아주 풍성풍성풍성하게 먹고 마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엄청난 기적을 행하신 후에 바로 즉시 급히 재촉하사 많은 무리들을 흩어버립니다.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 다 흩어버리시고 당신 배를 타고 건너편, 벳새다 건너편으로 가서 아무도 없는 곳에 홀로 가서 기도를 하십니다. 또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9장 16절, 오늘 본문 말씀에는 오병이어 이 말씀을 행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러 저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셨습니다. 그 빌립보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만나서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질문을 하시고, 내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예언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엄청난 일을 행하시고 난 후에 왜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죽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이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들에게 주시려고 하는가? 오늘 성령님께서 말씀 속으로 여러분들 인도해 주셔서 환하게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님은 엄청난 기적을 행하시고 맛보게 하시고 무리를 흩어버리셨을까요? 옛날에 기적은 어떻습니까? 병든 사람 한 사람만 고쳐주셨어요. 귀신 들린 사람 한 사람만 귀신을 뽑아내 물리쳐 주셨어요. 그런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떻습니까? 나온 모든 사람 무리들 전부 다 남자가 5,000명이든 여자가 또 5,000명이든 아이들이 5,000명이든 둘째 자녀들이 5,000명이든 나온 사람 5,000명, 10,000명, 20,000명 수많은 사람 나온 모든 사람들이 다 기적의 기적을 맛봅니다. 먹고 기적을 자기가 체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자기가 체험한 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눈이 확 열어져요. 영적인 눈이 확 열려져 가지고 예수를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는 메시아, 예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우리들이 지도자로 모신다면, 우리들이 메시아로 모신다면, 우리들이 저 예루살렘에 있는 그 로마의 군병들 다 물리치고 로마에 다 물리치고 우리들은 독립할 수가 있다. 지도자로 모시려고 하는데 웬걸 예수님께서는 더 앞서 무리를 재촉하사 많은 사람들이 지도자로 모시려고 하는데 흩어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조용하게 배를 타시고 건너편 한적한 곳에 기도하러 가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충분히 지도자가 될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충분히 많은 무리들로부터 존경과 그리고 추앙을 받을 수가 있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흩어버리고 오히려 조용한 곳에 가서 기도를 하셨을까? 바로 이 속에 무엇이 담겨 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왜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러 저 가이사랴 빌립보까지 가십니다. 오병이어를 행하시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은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으로 내려가셨다. 그러면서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생뚱맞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죽을 것이다. 내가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내가 죽게 되고 십자가를 지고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사흘 후에 내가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실까? 그 추앙받으실 수 있는 분이, 그 엄청난 메시아의 능력을 가지신 예수가 왜 이렇게 죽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 뒤에는 많은 무리들이 따라오지 않습니까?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의 뒤에는 많은 군중들이 따라와 예수를 받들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 앞에는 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아의 능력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 아니십니까? 그런데 왜 이 예수님께서 이 능력을 쓰시질 않고 메시아의 능력을 쓰시질 않고 내가 죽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도무지 우리 사람들로서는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면 겁쟁이인가? 예수님은 싸움을 싫어하시는 평화주의자이신가? 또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독립을 싫어하시는 분이신가? 예수님께서는 지금 로마의 식민지 되고 있는 이 상태를 그대로 두기를 원하시는가? 아니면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하나님의 더 크신 뜻을 간직하고 계시기 때문에 십자가로 달려 죽으셨는가?
무엇을 예수님께서는 가지고 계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고통을 받으시려면 혼자 고통을 받으시고 예수님께서는 죽으시려면 혼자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셔야지. 왜 제자들마저도 나를 따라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다른 무리들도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왜 예수님만 고통받으시면 되는데 제자들도 고통받게 하고 왜 따르는 무리들에게까지 고통과 십자가를 지게 만드시는가? 예수님께서는 혼자 죽으심으로 가는 길이 부담스러웠는가? 아니면 예수님께서는 함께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셨는가? 아니면 예수님 그리고 제자들 그리고 무리들이며 모든 사람들이 다 십자가 지고 가는 길이 사람들이 가는 길이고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이 십자가를 지고 가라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혼자 지는 것도 모자라서 제자와 무리들까지 십자가를 지게 하셨을까요? 그것도 오병이어의 엄청난 큰 은혜를 끼치고 나서 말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존경과 추앙받는 것을 다 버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시가 그 속에 있습니다. 예수는 세상을 따라 살지 않겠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 정도의 큰 엄청난 기적을 했다면 사람들이 명예 받고 높이 올라가고 권력도 받고 권세도 갖고 힘도 얻고 그러면서 욕심 그리고 돈 따라 많이 살아갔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 따라가지 않겠다는 얘기. 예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의 얘기를 듣지를 않겠다는 얘기예요. 오직 하나님의 뜻만 받들겠다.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 듣겠다. 하나님의 커다란 섭리와 역사를 따르겠다. 그렇게 해서 명예도 버립니다. 존경도 버립니다. 추앙도 버립니다. 지도자로 충분히 올라설 것도 다 버립니다. 그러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자기 자신 헌신하면서 십자가를 지기까지 내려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이토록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십자가를 지셨던 이유는 곧 이 땅에서 따르는 무리도 그리고 따르는 제자들도 심지어 원수된 그러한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도 그리고 군병들도 로마의 총독들도 온 세계 모든 사람들도 다 한결같이 바로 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낮은 길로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원수들도 뿐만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도 구원시켰어요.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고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공의로 가득 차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함께 십자가를 지라라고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역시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구원의 큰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바로 이것을 위하여 너희들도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병이어의 엄청난 큰 기적. 오병이어의 모든 사람들이 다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끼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엄청난 은혜를 끼치시면서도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 낮은 자리로 낮은 자로 내려가셨듯이 오늘 지난 주간에 우리들은 엄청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부흥회로 은혜를 받았습니다. 은혜 받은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가 교만에 올라가야 됩니까? 내가 높이 힘을 얻어야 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모두가 다 예수의 길을 따라야 한다. 은혜 받은 사람은 예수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한다. 은혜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한다. 은혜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라. 오늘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은혜의 길, 진리의 길, 예수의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욕망과 욕심은 내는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서서히 함몰되어 버립니다. 이솝의 우화가 있습니다. 파리가 있습니다. 이 파리가 웽웽웽 거리면서 먹을 것을 찾아댔습니다. 그러면서 먹을 것을 냄새 맡고 찾았더니 아, 세상에 찾았는데요. 꿀단지를 찾았습니다. 이 꿀단지 앞으로 날아갔습니다. 꿀단지. 맛을 보니까 너무너무 맛있어요. 맛을 보다가 보니까 냄새가 더 좋은 곳에 꿀단지 이 점점 깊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꿀단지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꿀단지 속으로 정신없이 들어가서 빨다 보니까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빨고 또 빨았습니다. 날개짓을 하려고 하는데 날개짓이 되지를 않아요. 더 힘차게 날았습니다. 꿀에 묻어가지고 점점 점점 날면 날수록 더 깊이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솝의 우화입니다.
이솝이 파리에게 교훈을 주려고 얘기를 했겠습니까? 바로 사람들은 욕심을 내면 안 된다. 욕망을 내면 안 된다. 사람에게 교훈을 주기 위함이 바로 이 우솝의 이야기입니다. 무엇을 얘기를 합니까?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에 이른다. 욕심은 죄로 가고 죄의 삯은 사망에 이른다. 우리 성도들, 결코 욕망으로 은혜 받은 속에서 결코 욕심으로 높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처럼 점점 섬기며 받들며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반대로 희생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아름다운 열매, 기쁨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1955년, 56년 사이의 일입니다. 엄청난 일이 한 사람에게 잔인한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짐 엘리엇이라는 미국 선교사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했습니다. 영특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성경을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제 장성해서 자라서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내 몸과 내 영혼을 다 바쳐서 주의 일하겠습니다. 주의 일하겠습니다. 그래서 신학교를 갔습니다. 그래서 22살에 졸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결혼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선교사로 가도록 헌신을 했습니다. 선교사로 가는데 어디로 갔습니까? 어디로 가려고 준비를 했습니까? 저 남아메리카 에콰도르로 갔습니다. 이 에콰도르의 아우카족에게 갈 것을 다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1955년 12월 달에 조사를 다 하고 돌아왔습니다. 들어가지는 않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서 해가 넘어서 1월 6일 날 바로 이 아우카족에게 들어갔습니다. 아내는 미국에 그냥 두고 혼자서 4명의 선교사들과 함께 아우카족에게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아우카 지역은 어떻습니까? 아우카족이 살고 있는 이 지역은 어떻습니까? 미국의 쉘 석유 회사가 거기에 탐사를 와가지고 석유가 잘 나니까 거기에다가 회사를 차렸습니다. 그래 많은 사람들이 상주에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아우카족은 어떤 족속입니까? 역대로 몇백 년 동안 자기의 지역을 침범한 사람은 그냥 놔두지를 않아요. 호전적이고 아주 잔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 하룻밤에 이 쉘 회사, 미국의 회사 직원들 전부 다 목을 쳐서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러한 곳에 호전적이 잔인한 곳에 엘리엇이 선교사로 들어갔습니다. 1월 6일 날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1월 6일 이틀 후에 1월 8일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선교사가 짐 엘리엇을 비롯한 선교사 5명이 모두가 다 목이 잘려가지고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홉 가족의 도끼로, 아홉 가족의 칼로 쳐서 5명 모두가 다 죽고 말았습니다. 아플사, 이런 아픔, 이런 엄청난 슬픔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엘리엇의 아내가 이 엘리엇의 아들을 낳고 8년간 길렀습니다. 그 후에 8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엇 부인이 얘기를 합니다. 나도 선교사로 가겠습니다. 어디로 가는데요? 내 남편이 죽었던 아홉 가족 있는 곳으로 내가 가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말렸습니다. 말렸습니다. 거기 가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똑같이 죽임을 당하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앞세워가지고 이 아홉 가족으로 또 들어가게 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 남편이 죽은 것이 비극이 아닙니다. 내 남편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바로 그것이 더 큰 비극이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내 남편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듯이 나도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선교에 나가겠습니다. 라면서 그 지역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런 후 어떻게 됐습니까? 씨앗을 맺혔습니다. 씨앗을 뿌렸습니다. 열매를 맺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도가 되고 이 아쿠아족이 예수 앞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들 부부는 어떻습니까? 엘리엇 부부. 이들은 철저하게 이 땅 위에 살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부부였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내 뜻대로 살아야 합니까? 내 욕심대로 살아야 합니까? 내 권위대로 살아야 됩니까? 모든 사람들은 어리나 나이 드신 분이나 없는 사람이나 가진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연세 드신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은 다 한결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겸비하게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바로 이 하나님의 뜻 받들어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B-E-W-H-Y, B-E-W-H-Y, B-W-H-Y, BY랍니다. 바로 이 사람은 우리 기독교에서는 상극이요, 교회에서는 좀 멀리 뛰어놓는 그런 랩 가수, 힙합 랩 가수, 바지통을 아주 땅바닥에 쓸고 다니는 그런 힙합 가수, 그러면서 훌쩍훌쩍 춤을 추면서 손가락질 탁 하면서 춤추는 래퍼가 BWHY랍니다. 유행가 힙합 래퍼이지만 버릴 수 없는 아주 소중한 래퍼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앞에 소개를 합니다. 그의 노래 제목은 In Jesus Holy Spirit God이라는 노래로 우리 대한민국 음악 유선 음악 채널에 NTV라는 것이 있답니다. 음악 전문 채널. 그런데 쇼미더머니 5에서 일약 이 노래로 우승을 했습니다. 바로 이 BY는 마이크를 잡고 온 무대를 훌쩍훌쩍 뛰어다니면서 아주 손짓 발짓 다 하면서 춤을 춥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뭐라고 아주 외쳐댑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아주 홀리는 듯이 거기에 환호성을 지르는 사람, 바로 그것이 래퍼들 그리고 공연하는 무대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 BY는 온몸으로 온 힘으로 온 영을 다 해가지고 예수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시다, 예수는 거룩하신 영 하나님이시다 라고 이렇게 훌쩍훌쩍 훌쩍 뛰면서, 이 젊은 날에 많은 올해 많은 그런 젊은 사람들 앞에서 아주 하나님을 자랑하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외치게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 많은 사람들은 환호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예수는 거룩한 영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예수를 믿는 젊은이든지 아니면 예수를 믿지 않는 젊은이들이든지 간에 모든 사람들이야 환호를 지르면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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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예수 수에게 빠져들어갑니다. 예수에게 도취가 되어 들어가는 그러한 그룹이, 힙합 그룹이 바로 이 BEY, BEWHY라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국내 래퍼들 가사는 어떠한 가사였습니까? 지가 잘났대. 나는 잘났어, 나는 잘났어. 너는 못났어, 너는 못났어. 그러면서 돈, 여자, 그리고 차, 이러한 상대를 디스하고 상대를 아주 깎아내리는 그런 가사가 래퍼들의 힙합 노래였습니다. 그런데 이 BY는 전혀 차별이 있는 그런 가사로 노래를 부릅니다. 하나님은 널 사랑해. 하나님은 널 사랑하기 위해 만들었어. 거울을 봐라. 넌 창조자 하나님의 걸작품이야. 이런 가사로 아주 노래를 외칩니다. 바로 이 노래 가사를 어디에서 만들었습니까? 어디에서 영감을 받았습니까?
예배드리는 중에 영감을 받아가지고 노래를 불렀답니다. 바로 이 BWHY, 이 사람은 아주 천재랍니다. 음악의 천재랍니다. 왜 이렇게 음악의 천재를, 그러면서 왜 이렇게 예수를 왜 이렇게 전하게 했을까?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그 공연에 다 갔다 오면 젊은 청년들이 그런데요. 나도 교회는 싫지만 저 BY가 부르짖는 예수는 믿고 싶어, 믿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바로 이 BYHY는 하나님께서 이 사회 속에 우리 교회가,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싫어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엔티를 합니다. 예수 얘기를 하면 귀를 닫아버립니다. 공격적으로 나옵니다. 기독교인이라 얘기를 하면 아주 싫어합니다. 그러니 이 세상 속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을 영광을 위하여 보내신 위대한 걸작품이지 않나. 성도 여러분, 바로 이 BEWHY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렸듯이 우리 인간 모든 삶은 어떤 곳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영광 돌리는 삶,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오병이어의 기적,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은혜를 끼치셨습니다. 충분히 지도자가 될, 충분히 추앙받고 충분히 존경받으실 수 있는 예수님이셨지만 예수님은 그 영광의 길을 가지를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낮은 길을 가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오히려 엄청난 큰 일을 행하시고서 더욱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으셨던 예수님, 그 길을 가셨던 예수님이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들 부흥사경의 은혜를 받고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더욱 높여지겠습니까? 주님처럼 바로 이 나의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교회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